문제 삼 번. 여기에 사의 n제곱 마이너스 칠이라는 수가 있어요. 이 수가 삼의 배수냐라는 걸 보고 싶어서 증명을 한다라고 하면 우선 첫 번째 수, 이 모양의 첫 번째 수를 볼게. 첫 번째 수. 첫 번째 수는 이렇게 생겼어. 어, 두 번째 수부터 하는 거구나. 자, 이부터 하는 거예요. 두 번째 수는 어떻게 생겼냐? 이렇게 생겼어. 굳이. 어, 삼의 배수가 맞네. 그래서 n이 이일 때 삼의 배수가 맞아. 자, 이제 뭘 할 거냐? 이 모양의 K번째, K번째 수가 이게 삼의 배수라고 가정을 할 거야. 삼의 배수라고. 이게 삼의 배수래. 이게 삼의 배수. 그러면 그 다음 수는 어떠냐 이거지. 그 다음 수는 이렇게 생겼어. 얘가 과연 삼의 배수냐 이거지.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얘를 적을 거야. 자, 얘가 삼의 배수라고 해서 얘가 삼의 배수가 되는 게 아니야. 확인을 해줘야 된다는 거야. 어떻게 확인할 거냐면은 이 더하기 일이라고 되어 있는 걸 이렇게 꺼내서 사의 k 마이너스 칠이라고 적고 여기에 이 사의 k를 적을 거야. 이 사의 k는, 사의 k는 여기 삼의 배수라고 되어 있지? 삼의 배수보다 칠 큰 수야. 칠 큰 수. 자, 이제 이걸 또 계산해 볼게. 전개를 하면은 사 곱하기 삼의 배수 플러스 사, 칠에 이십팔 마이너스 칠. 자, 이거 삼의 배수 맞아. 왜냐면 여기 삼의 배수고 이거 삼의 배수니까. 그래서 뭐가 된 거야? 얘를 K번째가 뭔진 모르지만 K번째가 삼의 배수이라고 가정을 했더니 그 다음 것까지 자동으로 삼의 배수가 돼버린 거지. 그러니까 무언가 어떤 녀석이든 한 놈만 걸려라 이거지. 한 놈만 삼의 배수면은 그 다음 것도 계속 삼의 배수다. 이런 뜻이 된 거야. 그래서 지금 두 번째 게 삼의 배수인 걸 확인했으니까 나머지는 전부 다 삼의 배수가 되는 거지.